오후 여섯 시가 되자 서울역 대합실은 퇴근 인파로 가득했습니다. 고급 양복을 입은 한 남자가 구걸하는 노숙 소년에게 오만 원 지폐를 꺼내기 위해 지갑을 꺼내는 순간 바닥에 사진 한 장을 떨어뜨렸습니다. 그의 발밑에는 때 묻은 옷을 입은 어린 소년이 무릎을 꿇고 사진을 멍하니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아저씨가 왜 우리 엄마 사진을 가지고 있어요? 소년의 떨리는 목소리가 대합실을 가득 메운 소음을 뚫고 남자의 귀에 꽂혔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시선이 일제히 두 사람에게 쏠렸습니다. 재벌 회장과 노숙 소년. 도대체 이 둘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이 놀랍고도 가슴을 울리는 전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잠시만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평범해 보이는 사람들의 숨겨진 이야기를 매일 전해드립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로운 이야기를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이야기를 처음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두 시간 전 오후 네 시 서울역 대합실. 민준은 대합실 구석에 쪼그리고 앉아 있었습니다. 열두 살 소년의 얼굴은 때로 얼룩져 있었고 옷은 언제 빨았는지 알 수 없을 만큼 낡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눈만은 포기하지 않은 사람의 눈빛처럼 또렷했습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손을 내밀었지만 아무도 그를 쳐다보지 않았습니다. 어떤 이는 못 본 척 고개를 돌렸고 어떤 이는 혀를 차며 빠르게 지나쳤습니다. 제발요, 천 원만. 민준의 목소리는 점점 작아졌습니다. 이틀째 제대로 먹지 못한 배는 자꾸만 소리를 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또각또각 구두 소리가 들렸습니다. 비싼 가죽 구두가 반들반들하게 빛났습니다. 민준이 고개를 들자 오십 대 중반쯤 되어 보이는 남자가 서 있었습니다. 고급 양복에 명품 시계, 카리스마 넘치는 얼굴. 티비에서나 봤을 법한 사람이었습니다. 아저씨, 천 원만 주세요. 민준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남자는 차갑게 민준을 내려다보았습니다. 그러고는 지갑을 꺼냈습니다. 민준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하지만 남자가 지갑을 여는 순간 무언가가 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 낡고 빛바랜 사진 한 장이었습니다. 민준은 반사적으로 그 사진을 집어들었습니다. 그리고 사진 속 여자의 얼굴을 본 순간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잠깐만요. 민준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남자가 인상을 찌푸리며 사진을 빼앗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민준은 사진을 꽉 쥐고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이 사람, 이 사람이. 민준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그리고 떨리는 입술로 말했습니다. 왜 우리 엄마 사진을 가지고 있어요? 대합실이 순식간에 조용해졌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시선이 일제히 두 사람에게 쏠렸습니다. 재벌처럼 보이는 남자와 노숙 소년. 이 어울리지 않는 조합에 모두가 궁금증 가득한 얼굴로 지켜보았습니다. 강태준은 당황했습니다. 이십 년 동안 지갑 속에 간직해온 사진. 아무에게도 보여준 적 없는 그 사진을 이 아이가 알아본다는 게 말이 되는 일일까요? 이리 내놔. 태준의 목소리는 차가웠습니다. 하지만 민준은 사진을 놓지 않았습니다. 우리 엄마예요. 이 사람이 우리 엄마라고요. 민준의 목소리에는 절박함이 묻어났습니다. 태준은 사람들의 시선이 부담스러웠는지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 그는 민준의 팔을 잡고 대합실 구석에 한산한 벤치로 끌고 갔습니다. 앉아. 태준이 명령조로 말하며 민준은 주눅이 든 채 벤치에 앉았으며 사진을 빼앗아 지갑에 넣었습니다. 이름이 뭐지? 민준이요. 이민준. 나이는? 열두 살이요. 태준은 차갑게 민준을 관찰했습니다. 거짓말을 하는 건 아닐까? 돈을 뜯어내려는 수작은 아닐까? 하지만 소년의 눈빛은 진실해 보였습니다. 엄마 이름이 뭔데? 여진이요. 박여진. 태준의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그 이름. 이십 년 동안 잊으려 해도 잊을 수 없었던 그 이름. 엄마는 지금 어디 있어? 민준의 눈에서 눈물이 또 흘러내렸습니다. 돌아가셨어요. 한 달 전에. 태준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가슴 한편이 무너지는 것 같았으나 그는 감정을 숨기고 차갑게 물었습니다. 증거가 있어? 민준은 주머니에서 낡은 주민등록 등본을 꺼냈습니다. 구겨지고 찢어진 종이였지만 거기에는 분명히 적혀 있었습니다. 박여진. 그리고 그 아들 이민준. 태준은 종이를 받아들었으며 손이 떨렸습니다. 넌 왜 여기 있는 거야? 엄마가 돌아가시고 병원비 때문에 돈이 다 떨어졌어요. 고시원에서도 쫓겨났고요. 민준의 목소리는 점점 작아졌습니다. 태준은 더 이상 물어보지 않았고 한참 동안 말없이 민준을 바라보았습니다.
제 엄마를 아세요? 민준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태준은 대답하지 않았으며 그저 먼 곳을 바라봤습니다. 엄마 얘기 좀 해줄래? 태준이 차갑게 물었으며 민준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엄마는, 엄마는 정말 좋은 사람이었어요. 민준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태준은 말없이 듣고 있었습니다. 엄마는 항상 저한테 말했어요. 은혜를 받으면 꼭 갚아야 한다고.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으면 절대 잊으면 안 된다고. 태준의 표정이 미세하게 흔들렸습니다. 엄마는 힘들어도 절대 남한테 패 끼치는 걸 싫어했어요. 민준이 눈물을 훔쳤습니다. 엄마가 아프기 시작한 건 일 년 전이었어요. 병원에 가야 한다고 했는데 엄마는 괜찮다고만 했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 병원비가 없어서였어요. 태준의 주먹이 꽉 쥐어졌습니다. 엄마는 마지막까지도 저한테 말했어요. 민준아, 엄마가 못 갚은 은혜가 하나 있다고. 꼭 갚아야 하는데 갚지 못하고 가서 미안하다고. 누구한테? 태준이 처음으로 감정이 실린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모르겠어요. 엄마가 이름은 안 알려줬어요. 그냥 중요한 사람이라고만 했어요. 엄마 인생을 바꿔준 사람이라고. 태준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차가웠던 표정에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엄마는 그 사람 사진을 항상 가지고 다녔어요. 저한테는 안 보여줬지만 가끔 혼자 사진을 보면서 울었어요. 제가 한번 물어봤는데 엄마가 그러더라고요. 고마운 사람이라고. 언젠가 꼭 다시 만나고 싶은 사람이라고. 민준이 태준을 똑바로 바라보았습니다. 아저씨가 그 사람인가요? 아저씨가 우리 엄마가 찾던 그 사람인가요? 태준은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목이 메었습니다. 이십 년 만에 처음으로 감정이 북받쳐 올랐습니다. 너 여기서 기다려. 태준이 일어서며 말했습니다. 어디 가세요? 확인할 게 있어. 태준은 휴대폰을 꺼내 비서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의 뒷모습은 더 이상 냉정하지 않았으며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밤 열한 시, 태준은 고급 세단의 뒷좌석에 앉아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민준은 호텔방에 재워두고 왔습니다. 소년이 너무 지쳐 보여서 일단 쉬게 했습니다.
회장님, 자료 여기 있습니다. 비서가 서류 봉투를 건넸습니다. 태준은 떨리는 손으로 봉투를 열었습니다. 병원 기록이었습니다. 박여진, 췌장암 말기. 한 달 전 사망. 치료비 미납으로 인한 강제 퇴원 기록. 태준은 이를 악물었습니다. 고시원 주인도 만나고 왔습니다. 비서가 조심스럽게 말을 이었습니다. 뭐래? 박여진 씨가 정말 성실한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청소 일을 하면서 아들을 키웠다고 하더군요. 월세를 한 번도 밀린 적이 없었는데 병원비 때문에 돈이 떨어지면서. 태준은 더 이상 듣고 싶지 않았습니다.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이민준이라는 아이 정말 박여진 씨 아들 맞아? 주민등록상으로는 그렇습니다. 태준은 서류를 덮고 지갑에서 그 오래된 사진을 꺼냈습니다. 이십 년 전의 여진. 환하게 웃고 있는 그녀의 모습. 이십 년 전 그 사람이 맞다면. 태준은 중얼거렸습니다. 비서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회장님, 혹시 그분을 아십니까? 태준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긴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내 은인이었어. 밤은 깊어갔지만 태준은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이십 년 전 그날이 자꾸만 떠올랐습니다. 부도 직전의 작은 사무실, 빚쟁이들의 협박, 그리고 그때 나타난 한 여자. 회장님, 내일 아침 일찍 그 아이를 만나보시는 게 어떻겠습니까? 비서의 말에 태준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야겠어. 그리고 태준이 잠시 망설였습니다. 디엔에이 검사 준비해도. 네. 만약 정말 그 사람의 아들이라면 확실히 해야 해. 태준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떨림이 두려움 때문인지 기대 때문인지 그 자신도 알 수 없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태준은 호텔 레스토랑에서 민준을 기다렸습니다. 밤새 한숨도 자지 못한 그의 얼굴은 피곤해 보였습니다. 민준이 들어왔습니다. 깨끗한 옷을 입고 머리를 감고 얼굴을 씻은 모습이었습니다. 호텔 직원이 준비해 준 것이었습니다. 민준은 어색하게 테이블에 앉았습니다. 많이 먹어. 태준이 짧게 말했습니다. 민준은 고개를 끄덕이고 조심스럽게 음식을 먹기 시작했습니다.
오랜만에 제대로 된 식사였습니다. 태준은 민준을 바라보며 입을 열었습니다. 너한테 할 얘기가 있어. 민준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내 엄마, 박여진 씨를 나는 알아. 이십 년 전에 만났었어. 민준의 눈이 커졌습니다. 정말요? 응. 그때 나는 망하기 직전이었어. 태준의 목소리가 낮아졌습니다. 이십 년 전 나는 작은 무역회사를 운영하고 있었어. 하지만 거래처가 부도가 나면서 나도 연쇄부도 위기에 몰렸지. 빚쟁이들이 날마다 찾아왔고 직원들은 월급을 못 받아서 하나둘 떠났어. 민준은 숨을 죽이고 들었습니다. 그때 내 엄마는 우리 회사의 경리 사원이었어. 막내 사원이었지. 월급도 제일 적게 받는 평범한 직원. 태준이 잠시 말을 멈췄습니다. 눈가가 붉어졌습니다. 어느 날 내가 사무실에 혼자 앉아서 머리를 싸매고 있었어. 모든 게 끝났다고 생각했지. 그때 내 엄마가 다가왔어. 태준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회장님, 포기하지 마세요. 회장님은 할 수 있어요. 저는 회장님을 믿어요. 태준이 여진의 목소리를 흉내냈습니다. 그 말이 나를 일으켜 세웠어. 그리고 내가 다시 일어설 수 있었던 건 바로 내 엄마 덕분이야. 민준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 사진을 이십 년 동안 간직했어. 내 은인이니까. 절대 잊으면 안 되는 사람이니까. 태준이 지갑에서 사진을 꺼내 민준에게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나는 은혜를 갚지 못했어. 회사가 다시 일어서고 나서 내 엄마를 찾으려 했지만 이미 회사를 그만두고 어디론가 사라진 뒤였어. 연락처도 없고 행방도 알 수 없었어. 태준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미안하다. 정말 미안해. 회장님. 비서가 조심스럽게 태준에게 다가왔습니다. 민준은 화장실에 간 사이였습니다. 또 뭐가 나왔어? 이십 년 전 회사 장부를 찾았습니다. 비서가 오래된 회계 장부를 건넸습니다. 태준은 장부를 펼쳤습니다. 그리고 한 페이지에서 손이 멈췄습니다. 이십 년 전 구월 십오일 강태준 회장 긴급 자금 대여 삼백만 원. 대여자 박여진. 태준의 손이 떨렸습니다. 이게 무슨... 더 조사해봤습니다. 박여진 씨가 당시 회장님께 자신의 전 재산인 삼백만 원을 빌려드렸습니다. 당시 그 돈으로 회장님께서 급한 자금을 막으시고 재기의 발판을 마련하셨습니다.
태준은 장부를 다시 들여다보았습니다. 삼백만 원. 이십 년 전 그 돈이 지금의 강태준 그룹을 만든 씨앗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나는 몰랐지? 박여진 씨가 비밀로 해달라고 당시 경리 부장님께 부탁했다고 합니다. 회장님께서 부담 가지실까봐. 태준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처음이었습니다. 이십 년 만에 처음으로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 사람도 힘들었을 텐데. 비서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당시 박여진 씨도 어머니 병원비 때문에 힘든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그 삼백만 원은 어머니 수술비로 모아둔 돈이었습니다. 태준은 더 이상 말을 할 수 없었습니다. 가슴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결국 어머니는 수술을 받지 못하고 돌아가셨고 박여진 씨는 그 직후 회사를 그만뒀습니다. 왜 나한테 말하지 않았어? 왜? 태준이 주먹으로 테이블을 쳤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놀라 쳐다보았지만 태준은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나는, 나는 그 사람 덕분에 성공한 거잖아. 그런데 그 사람은 혼자 고생하고 결국 아들까지 거리로 내몰리고. 태준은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민준이 돌아왔습니다. 태준은 재빨리 눈물을 닦았습니다. 하지만 민준은 이미 다 봤습니다. 태준이 우는 모습을. 아저씨. 민준아. 태준이 민준을 똑바로 바라보았습니다. 나는 내 엄마한테 큰 빚을 졌어. 그 빚을 이제라도 갚아야 해. 너를 책임질게. 민준의 눈에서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일주일 후 태준은 병원 복도를 걷고 있었습니다. 손에는 봉투 하나가 들려 있었습니다. 디엔에이 검사 결과였습니다. 민준은 그 일주일 동안 태준의 집에서 지냈습니다. 제대로 된 방, 따뜻한 밥, 깨끗한 옷. 민준은 처음으로 안정을 찾는 것 같았습니다. 태준은 봉투를 열었습니다. 그리고 결과지를 봤습니다. 혈연관계 없음. 태준은 그 자리에 멈춰섰습니다. 서류가 손에서 떨어졌습니다. 회장님? 비서가 놀라 다가왔습니다. 태준은 바닥에 떨어진 서류를 멍하니 바라보았습니다. 친자식이 아니었습니다. 민준은 여진의 친아들이 아니었습니다. 태준은 비틀거리며 벤치에 앉았습니다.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더 조사해봤습니다. 비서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이민준 군은 박여진 씨가 열 년 전에 입양한 아이입니다. 당시 두 살이었고 고아원에서 데려왔습니다.
태준은 고개를 들었습니다. 입양? 네. 박여진 씨는 결혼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혼자서 아이를 입양해 키우셨습니다. 태준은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날 저녁 태준은 민준을 마주했습니다. 민준은 저녁을 먹고 있었습니다. 태준은 민준 맞은편에 앉았습니다. 민준아. 네. 너, 내가 입양된 아이라는 거 알고 있었니? 민준의 손이 멈췄습니다. 숟가락이 그릇에 떨어졌습니다. 알고 있었어요. 민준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엄마가 돌아가시기 전에 말해줬어요. 너는 내 친아들은 아니지만 누구보다 소중한 내 아들이라고. 민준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저도 알아요. 아저씨가 왜 디엔에이 검사를 했는지. 제가 진짜 엄마 아들이 아니니까 이제 책임 안 지셔도 돼요. 민준아. 괜찮아요. 저는 원래 혼자였어요. 엄마가 저를 데려가 주지 않았으면 진작에 고아원에서. 민준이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태준은 자리에서 일어나 민준 옆으로 다가갔습니다. 미안해. 태준이 민준의 어깨를 껴안았습니다. 미안해. 내가 잘못 생각했어. 다음 날, 태준은 민준을 데리고 한 곳으로 향했습니다. 여진의 무덤이었습니다. 초라한 공동묘지, 작은 비석 하나. 태준은 비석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민준도 옆에 앉았습니다. 여진 씨. 태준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십 년 만에 찾아왔습니다. 늦어서 정말 죄송합니다. 태준은 절을 올렸습니다. 당신 덕분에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당신의 삼백만 원이, 당신의 따뜻한 말 한마디가 저를 살렸습니다. 태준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은혜를 갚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당신이 힘들 때 곁에 있어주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태준은 민준을 바라보았습니다. 하지만 이제라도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하겠습니다. 민준이를 책임지겠습니다. 민준이 눈을 크게 떴습니다. 혈연이 중요한 게 아니더군요. 당신이 민준이를 친자식이 아니면서도 온 마음을 다해 사랑했듯이 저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태준이 민준에게 손을 내밀었습니다. 민준아, 내 아들이 되어주겠니? 민준은 한참 동안 태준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손을 뻗었습니다. 저, 저 같은 애도 괜찮을까요? 괜찮은 게 아니라 고맙지. 내가 네 아들이 되어준다면. 두 사람의 손이 맞닿았습니다. 민준은 와락 태준의 품에 안겼습니다. 그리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엄마, 저 이제 괜찮을 것 같아요. 민준이 비석을 향해 중얼거렸습니다. 엄마가 갚지 못한 은혜, 제가 대신 갚을게요. 이 아저씨한테 효도하면서 살게요. 태준은 민준의 등을 토닥였습니다. 따뜻한 봄바람이 불어왔습니다. 여진이 보내는 축복 같았습니다. 그날 이후 강태준 회장의 집에는 아들이 하나 생겼습니다. 이민준. 혈연은 아니지만 그 누구보다 진한 인연으로 맺어진 아들. 사람들은 물었습니다. 재벌 회장이 왜 노숙 소년을 입양했느냐고. 하지만 태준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미소 지을 뿐이었습니다. 진짜 가족은 피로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는 걸 태준은 그제야 알게 되었습니다. 사랑으로 만들어지는 거라는 걸. 서울역 대합실에서 떨어진 사진 한 장이 바꾼 두 사람의 인생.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요? 혈연이 아닌 아이를 자신의 아들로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진짜 가족의 의미에 대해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